삼백육십 도 액션캠으로 유명한 인스타 삼백육십이 이번엔 삼백육십 도 촬영이 가능한 드론 안티그래비티 A1을 공개했습니다. 인스타 삼백육십의 새로운 드론 브랜드 안티그래비티 이름을 달고 나온 첫 제품인데요. 드론 본체와 함께 오엘이디 비전 고글, 그립 모션 컨트롤러까지 세트로 제공됩니다. 가장 큰 특징은 기체 위아래에 장착된 dual ultra-wide 카메라입니다. 이를 통해 팔 케이 삼백육십 도 영상 촬영이 가능하고 특수 알고리즘이 적용돼 촬영본에서는 드론이 보이지 않는다고 합니다. 컨트롤러는 손 방향과 제스처에 따라 드론이 움직이는 방식이라 초보자도 직관적으로 조종할 수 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. 또 오엘이디 비전 고글을 착용하면 실시간으로 삼백육십 도 영상을 스트리밍할 수 있어 드론의 방향을 바꾸지 않고도 주변을 자유롭게 둘러볼 수 있습니다. 촬영 후에는 원하는 시점을 자유롭게 선택해 편집할 수 있어 한 번의 비행으로 다양한 구도의 영상을 얻을 수 있다는 점도 특징입니다. 무게는 이백사십구 그램으로 대부분의 국가와 지역에서 별도의 면허 없이 비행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안티그래비티 에이원은 내년 일월 출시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정확한 출시 일정과 가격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. 한편 기존 드론 시장 강자인 DJI가 최근 최초의 삼백육십 도 카메라인 오스모 삼백육십을 선보이면서 액션캠에 이어 드론까지 경쟁 구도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